자꾸 영혼 건질에 사용하고 물질을 바르게 움켜잡지 말고 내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는 말씀대로 물질을 풀어서 이걸 활용을 잘하는, 그걸 물질에서 인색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은 지갑도 구원받아야 된다는 말이 맞아요. 지갑도 구원을 받고 그, 그걸 좀 제대로 잘 이렇게 활용을 잘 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십일조부터 잘 하는 사람은요, 물질도 주님을 위해 잘 사용을 하더라니까요. 야곱이 말합니다. 이십이 절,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여기 야곱이 반드시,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십일조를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야곱의 이 결심을 볼 수 있잖아요. 왜 이런 결심을 할까요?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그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고, 그리고 하늘이 열리고, 돌베개를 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고 자신을 영원히 복받을 자로 만들어준 이것에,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격하면서 내가 세운 이 돌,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 기름 부음 받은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고 내가 십일조를 반드시 하겠나이다. 그 소원하고 결심을 합니다. 이 결심이, 이것이 율법시대입니까? 율법시대 전입니까? 십일조는 율법시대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거 율법시대 이전입니다. 이전. 율법시대 이전이에요. 십일조는 율법에 속한 게 아닙니다. 율법시대 이전부터 있었어요. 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뭐라 했습니까? 만났을 때 자신이 하나님께서 전쟁에 이기게 해준 그것에 대해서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렸지 않습니까? 드린 것을 야곱이 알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자신도 하나님을 체험한 이후에 내가 십일조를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냥 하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에 반드시 내가 틀림없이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아주 결심을 다 굳히잖아요. 창세기 십사 장 보시겠습니다. 자, 십일조의 유래는 이렇게 됩니다. 십일 장, 십사 장 십팔 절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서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드린 것이 여기에 나와 있죠. 믿음 조상 아브라함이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드렸는데 이 멜기세덱이 누구냐 하면은 성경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처음 읽었던 시편 백십 편 보겠습니다. 자, 멜기세덱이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고 시편 백십 편에 갑자기 나옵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시도다. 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 절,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 차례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시도다. 다윗이 그걸 기록했을 때 이스라엘은 제사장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나타나고 레위 지파 통해서 제사 직분이 생겼는데, 제사장이 있는데 어째서 여기에 멜기세덱의 차례 쫓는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했냐 그 말입니다. 신약 히브리서 설명에 나와 있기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은 이건 그림자에 불과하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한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진짜 제사장은 예수님이고 제물도 예수님이고 제사장도 예수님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유다 지파기, 지파로 나시기 때문에 레위 계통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 창세기 십사 장에 나와 있는 멜기세덱의 차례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인데 영원한 제사장이 하나님의 집에 머리로 계시는 거예요. 성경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히브리서 칠 장입니다. 설명하는 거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 칠 장 일 절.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눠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멜기세덱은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누가 제사장입니까? 예수님이 항상 제사장으로 계시잖아요. 멜기세덱은 잠깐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이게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사 절에 이 사람의 어떻게 높은 것을 생각하라. 조상 아브라함이 노략물 중 좋은 것으로 십분의 일을 저에게 주니라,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이 율법을 좇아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가졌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그 약속을 얻은 자를 위해 복을 빌었느니라. 폐 일어나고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높은 사람인데 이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드렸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레위 계통에 있는 제사장들도 사실은 아브라함 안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바친 거라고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제사장은 누구냐? 멜기세덱인데 멜기세덱의 반차 쫓는 영원한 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십칠 절, 칠 장 십칠 절. 증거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을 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차례를 쫓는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을 가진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예수님은 레위 계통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타 쫓는 영원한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이 어디 계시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 예수님이 계심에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내가 십일조를 반드시 하겠나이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판자 쫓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율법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자, 율법이 있기 전에도 십일조를 했고, 그리고 율법 시대 때도 십일조 했고, 예수님께서도 십일조를 버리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겁니다. 성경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자, 여기 율법은 율법에서 의와 인과 신은 십일조보다 더 중요한데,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십일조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십일조를 버리라고 했습니까? 버리지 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버리, 버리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이래요? 그 사람은 아, 십일조라는 것은 억지로 할 필요 없다. 성경에도 억지로 할 필요가 없다고 했다. 그, 근데 그 구절은 그 구절이 아닙니다. 한번 찾아봅시다. 또 그런 구절은 또 기억을 잘해요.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구 장 봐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칠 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건 뭘 얘기를 하냐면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제 돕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우니까 어려운 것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모금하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금해서 아프리카 교회가 어려울 때 아프리카 교회 돕는다든가 코로나십구 시절에 돕는 이, 이제 이런 것을 할 때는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사랑하느니라. 이것은 이제 목적 헌금을 말하는 것이지 십일조를 말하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무슨 말이 되죠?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십일조를 하겠나이다 결심을 굳혔는 이 결심이 참 좋잖아요. 좋으니까 이게 성경 딱 기록해 놓은 겁니다.
한 해를 좀 돌이켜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물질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한 해 저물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십일조 생활을 바르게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이 신앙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야곱보다 더 넘치는 은혜를 받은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경험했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님 몸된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서 교회의 주인으로 역사를 하고 계신데, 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내가 나도 십일조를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 결심을 굳히는 것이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그럼 야곱은 왜 그 결심을 굳혔냐면은 하늘에 닿는 사다리를 본 거예요. 나는 땅에 살지만은 사다리가 하늘에 딱 닿았고 저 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딱 봤잖아요. 자신이 얼마 후에 갈 곳이 바로 저 천국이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나를 저 천국에 보내주시고 영원한 세계에 끌어들이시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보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정말 저 위에다가 쌓아야 되겠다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의 서원을 한 겁니다. 우리도 잠시 후에 천국에 가서 주님을 분명히 배울 겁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우리 몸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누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배울까요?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조뿐 아니라 물질 생활을 좀 철저하게 하고 더 철저하게 하면은 거기에서 신앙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 충성된다. 어떤 교회 교인이 오백 명인데 이 교회는 십일조 몇 명 합니까? 하니까 저의 교회는 오백 명이 다 합니다. 그런 일도 있어요. 절반은 교회하고 절반은 하나님이 직접 거두가십니다. 십일조 생활을 해보면요, 이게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에는 전국적으로 그 야곱이 서원한 것처럼 나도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십일조를 여기에 반드시란 말이 여기에 붙어더라고. 반드시. 여기 창세기 이십팔 장 끝에 야곱이 서원하기를 하나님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반드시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잖아요.
반드시 이런 고질이 없으면 좋겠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조 생활을 바르게 해보시면은, 아, 내가 정말 이렇게 함으로써 신앙생활을 제대로 배운다는 걸 알 수 있고 신앙이 발전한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설교 감상하고 끝나면 안 되고, 어떻게 안 하신 분들 해보실랍니까? 예, 적극적으로 해보실랍니까? 해보시는, 이렇게 결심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을 진짜 도와주셨잖아요. 그래서 꼭 이렇게 물질 생활을 바르게 하고, 그리고 돈이 벌리면은 새해에는 형제자매들 대접도 좀 더 잘하고 물질을 더 풀어서 자꾸 영혼 건전에 사용하고 물질을 바르게 움켜잡지 말고 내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는 말씀대로 물질을 풀어서 이걸 활용을 잘하는, 그걸 물질에서 인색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은 지갑도 구원받아야 된다는 말이 맞아요. 지갑도 구원을 받고 그, 그걸 좀 제대로 잘 이렇게 활용을 잘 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십일조부터 잘 하는 사람은요, 물질도 주님을 위해 잘 사용을 하시더라니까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묵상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오는 야곱의 서원을 중심으로 한 설교는 하나님의 집과 십일조에 대한 깊은 영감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던 중 한 곳에서 유숙하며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을 잤습니다. 꿈속에서는 그는 땅에서 하늘까지 닿는 사다리와 그 위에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모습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으로 자신을 계시하며 축복을 약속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서원이 단순한 개인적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에 대한 응답임을 강조합니다. 야곱은 본래 장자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의 십일조 서원은 율법 이전의 믿음의 행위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 것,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멜기세덱은 예수님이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예표하며 십일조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십일조를 버리지 말라고 하셨으며, 이는 의와 인과 신에 우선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행위임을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은 헌금이 억지로가 아닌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져야 함을 말하지만, 이는 목적 헌금을 언급한 것으로 십일조와는 구분됩니다. 야곱의 십일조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의 자발적 헌신이었으며, 이는 오늘날 신앙인들이 물질을 통해 하나님께 헌신하며 신앙을 키워가는 모범이 됩니다. 결국 야곱의 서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감사의 응답입니다.
그는 하늘에 닿는 사다리를 보며 천국과 하나님의 임재를 깨달았고 받은 은혜를 물질로 보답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이는 신앙인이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며 받은 축복을 교회와 이웃을 위해 나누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생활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물질을 바르게 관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통해 축복의 통로가 되리라는 도전을 줍니다. 야곱처럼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는 결심으로 신앙과 물질 생활을 점검하며 예수님의 은혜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삶을 살아가도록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